논어 자한의 7번입니다. 자왈, 공자께서 말씀하셨다. 오, 나는 유, 지, 호. 나는 아는 것을 가지고 있을까? 내가 아는 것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? 오, 유, 지, 호제. 내가 아는 게 있는 것 같지? 무, 지, 야. 아는 게 없어. 유, 비, 유, 비, 부. 그냥 비루한 어떤 사람이 있어서 문, 문, 어, 아, 문, 어, 아, 나에게 질문을 하는데 공, 공, 뭔가 내용이 별로 없는 그냥 텅 빈 것 같은 여 같은 거야. 그런 뭐 별 의미 없는 텅 빈 질문을 하면 아, 나는 고, 기, 양, 단. 그 양쪽 끝을 막 두드려서 잡아당겨서 양단 이 갈, 언, 갈무리 해줄 뿐이야. 뭘 내가 많이 알아서 그러는 게 아니라 어떤 잘 갈무리를 했을 뿐이야.